여러분, 강진아와 함께 지금 선유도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아, 이 다리 아세요? 이쪽으로 다 바다고. 밤에는 아주 더 뿅 갈 텐데. 아, 오늘 진짜 날씨 좋네요, 진짜. 어, 선유도 다리. 저기 선유도인가요? 아하. 그 제 영상을 좀 보시고요. 힐링 좀 하세요. 저게 선유도구나, 저, 저, 저 다리. 저, 바위, 바위. <laughs> 에휴, 오랜만에 나들이입니다, 나들이. 일하고 여행이라는 것은 틀리거든요. 네. 사월달에 제주도 갔다가 좋았는데, 시월달에 한 번 더 갈까? 아유. <laughs> 인생 뭐 있어. 아이고, 그냥 들이대. 야, 가는 거야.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자, 아이고, 우리 부처님 동자스님도 있고, 나무관세음보살. 아, 천수경 책, 목탁, 부처님을 상징합니다. 자비를 받들어 여러분들 가정의 행복과 평화를 다 드리겠습니다.
북카페가 배달하는 다섯 개의 일기에 이어서 코다라인의 하이호스도 오늘은 애나 미첼의 야생의 위로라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저기 선유도 바위가 보이네요. 그죠? 어.
이십오 년이나 우울증을 앓던 저를 진심으로 치유해준 것은 어떤 약이나 상담도 아닌 우연히 마주한 작은 자연이었습니다.
아하. 저쪽이 좀 맞아요, 저거.
저자의 이런 사연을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자연이 주는 위로를 모두가 기억하고 있고
드라이브 코스는 이쪽 군산 새만금방 중에서 선유도까지 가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바쁜 일상 때문에 우리의 시선을, 시간을 못 내죠.
예. 한번 찾아오셔서 드라이브 한번 하세요. 네.
하지만 정말 지치고 힘들 때가 있다면 오다 가다가 스치는 그런 가을 이런 시선을 좀 한번 보내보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강진아입니다. 요, 여기서까지는 끝내겠습니다.
네, 외면하지 않을 겁니다.
네네네네. 예, 먼저 선유도 해수욕장에서 다시 또 여러분과 함께, 예, 어, 촬영을 할 거니까, 아, 신호대기 있거든요.
공삼이사 님, 고은 디제이님, 북카페 제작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치유의 북카페와 함께 산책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어, 하신 일 잘 되시고, 아무리 힘들더라도 우리가 용기를 내서 이 극복을 해야 됩니다.
치유 북카페, 촉촉한 북카페, 우리 자연이 이끄는 북카페가 네, 치유 시켜드리길 바랄게요.
이 코로나 극복을 해서, 자, 우리 행복하게 살아야 되니까 아셨죠?
카메경님, 늘 생방송 기다리는 일 인, 귀 쫑긋 라디오에 장착하셨어요.
자, 감독님 부탁합니다. 자, 부탁해요. 어우, 예.
아, 벌써 이렇게 영어까지 주셔서.
감독님도 힘내시고요. 강진아입니다. Thank you.